옛날 전통한옥을 지을때 못이 얼마나 들어갔을까요? 그리고 경복궁의 근정전이나 큰 절 같은 곳에 대웅전 같은 걸 지을 때도 다 껴 맞추기로 하나요? 진짜 못은 하나도 안 들어갔을까요? 제가 친구에게 들기로 근정전 지을 때 못 들어간 건 열 개 미만이고 문고리나 경첩 같은 거 고정할 때 들어간 것 빼고는 없다는데 진짠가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님의 질문에 답변을 합니다. 옛날 전통 한옥을 지을때 못이 얼마나 들어갔을까요? 답변 일 경첩을 제외하고는 못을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집을 지을 때 짜맞춤을 한 것이 수명이 오래가니까요. 못은 녹이 슬지만 짜맞춤을 한 것은 녹슬 염려가 없어 목재의 수명이 다하는 날까지 가므로 이런 것을 볼 때 우리 선조들의 고도화된 기술력이 그만큼 우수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경복궁의 근정전이나 큰 절 같은 곳에 대웅전 같은 걸 지을 때도 다 껴 맞추기로 하나요? 답변이 예 못을 사용하지 않고 다 짜맞춤법입니다. 진짜 못은 하나도 안 들어갔을까요? 답변 삼 예 맞습니다. 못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전부가 짜맞춤법입니다. 제가 친구에게 들기로 근정전 지을 때 못 들어간 건 열 개 미만이고 문고리나 경첩 같은 거 고정할 때 들어간 것 빼고는 없다는데 진짠가요? 답변 사 위에서 전부 서술했지만 전부 짜맞춤법입니다. 경첩 외에는 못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진짜입니다. 아래는 한 예를 들어 건축물 현대의 옛날 방식으로 설계된 건축물을 복사해서 올려드립니다. 헤럴드 경제 윤현종 기자, 우리는 집에 산다. 인생 대부분을 주거 공간에서 보낸다. 사실상 집과 함께 살아간다 해도 과언은 아니다. 그런데 사실상 가족이 돼 함께 부대끼는 그 공간을 당신은 얼마나 알고 있는가? 여기 집을 배우는 학생들이 있다. 집 콘크리트 아파트라는 공식을 극복한 이들이다. 그들의 과제는 전통 한옥이다. 기둥 하나조차 순리에 따라 세운다. 호화롭지 않다. 사치와는 거리가 멀다. 대신 인간과 자연을 오롯이 담았다. 서울 노원구 삼육대에 자리한 동의한옥학교 실습장을 기자가 찾았다. 이곳은 서울 내 유일한 한옥학교이기도 하다. 십팔 일 동의한옥학교 수강생들이 직접 구조를 올린 한 칸짜리 한옥. 십팔 일 오전 수업은 이를 해제하는 순서였다. 끝으로 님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